뇌경색 진단받으신 고객이 진단금을 청구하시기 전에 오래된 뇌경색 진단으로 판독이 나온 경우라면, 안녕하세요. 숨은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손해사정사들입니다.
병원에서 발급받는 진단서는 뇌경색 진단인데 보험사는 너는 뇌경색 진단이 아니야 라고 할 때 정말 황당하겠죠. 실제로 뇌경색 진단비 청구하실 때 발생하는 현실입니다. 오늘 뇌경색 진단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사 년 전부터 뇌혈관 진단비 관련한 보험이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이렇게 많이 판매된 보험에서 이제 실제로 진단 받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험사는 이 뇌혈관 진단비 지급할 때 정말 까다롭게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험사가 뇌경색 진단금을 지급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새로 발병된 질병이 아니다. 즉 과거에 이미 있었던 질병이다. 그리고 신경학적 증상이 없다는 이유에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뇌경색 진단 코드인 아이 육십삼 코드를 알 오일이라는 두통 코드로 진단을 자문을 통해서 변경을 해서 보험금을 부지급하고 있는 거죠. 물론 마비를 동반한 뇌경색증인 급성 뇌경색 진단비는 어, 특별하게 분쟁이 일어나지 않고는 있습니다.
일단 이미 지나간 뇌경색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열공성 뇌경색으로 판독이 나온 경우 의사들 사이에서도 뇌경색 진단을 부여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지만 약관의 작성자 불이익 원칙을 적용하여 오래된 무증상의 뇌경색도 보험에서 보장을 받아야 합니다.
엠알아이나 엠알에이 등으로 촬영된 뇌의 영상에서 열공성 뇌경색으로 판독되었고 주치의 진단이 뇌경색 진단으로 확정 진단이 내려졌다면 진단금을 보상받으셔야 하고, 하물며 주치의 진단이 뇌경색 진단을 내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추가 자문을 해서라도 뇌경색 진단을 받고 청구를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이미 이 열공성 뇌경색 진단에 대한 판독이 보험 가입 전에 이루어졌다면 보상이 안 된다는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객들은 뇌경색 진단 보험금이 부지급되고 손해사정사를 찾는 것이 일반적이긴 하지만 이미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부지급 근거를 모두 마련해 놓고 면책 통보를 하였다면 결과를 뒤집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겁니다.
일단 뇌경색 진단받으신 고객이 진단금을 청구하시기 전에 오래된 뇌경색 진단으로 판독이 나온 경우라면 보험사와 일단 보험금 분쟁이 되는 점은 양지하시고 청구하시기 전에 손해사정사를 선임하셔서 뒷받침되는 근거자료와 함께 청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뇌경색 진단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 카카오톡 채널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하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